안녕하세요. 회계팀 고혜민입니다. 먼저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회계팀은 매력적인 팀이라고 생각해요. 재밌고 유쾌한 성격의 팀장님과 동료 팀원들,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노는 멋쟁이들이 모여 있습니다. 회계팀의 업무는 크게 회계결산, 세무, 자금관리 업무로 나뉜다고 볼 수 있어요. 먼저 회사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경영활동 등을 회계장부에 기록하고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재무정보를 제공하는 회계결산이 있고요. 법인세와 부가가치세, 원천세 등 회사의 제세금 신고와 납부 업무를 수행하는 세무 업무, 실자금 운영과 자금 정산 업무를 수행하는 자금 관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이 회계팀에 잘 어울릴까요? 숫자를 다루는 업무가 중심인 팀이기에 숫자를 좋아하고 꼼꼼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너무 좋습니다. 아는 만큼 보이는 회계팀의 업무, 전문성 있는 업무를 수행하기에 스페셜리스트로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회계팀 구혜민입니다. 안녕하세요. 회계팀 구혜민입니다. 안녕하세요. 회계팀 구혜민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, 난 구혜민이라고 해.